계속해서 우리 카메룬에서 수고하시는 윤원로 선교사님 나오셔서 선교보고 해주시겠습니다.
제가 서부 아프리카, 중부 아프리카를 대신해서 좀 오래 일을 했다고 대신 세우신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일하시는 선교사님들, 감비아, 세네갈, 시에라리온, 차드, 가봉, 서부 아프리카에서 일하시는 분들 한번 일어나 주시고 여러분들 수고하신다고 한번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메룬은 인구가 1,700만, 그리고 언어가 260개, 종족이 500개가 넘는 아프리카에서는 가장 복합적인 나라입니다. 저는 1984년부터 둘로스라고 하는 선교선을 타고 세계 여행 삼아 그 배를 탔다가 선교 사명 없이 탔다가 눌러 앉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87년부터 지금까지 카메룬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 깜가 집사라고 하는 집사가 있는데 어느 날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아프리카인은 피부만 검은 게 아니라 피도 검습니다. 예? 뭐라고요? 목사님, 아프리카 사람은 피부만 검은 게 아니라 피도 검다니까요. 아, 그럴 리가 있습니까? 피는 검은 사람이나 흰 사람 전부 똑같이 붉습니다. 아닙니다. 우리 피는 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우리가 매일 기근이요, 전쟁이요, 죽어가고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까? 아프리카인의 피는 저주받은 검은 피입니다. 저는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말에서 묻어나오는 그 아프리카인의 절망감, 우리의 피는 검다고 하는, 왜 검은색은 좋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검은 손, 흑심, 흑심이 검은 마음, 검은 돈, 피까지 검다고 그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교회에 나딘이라고 하는 여대생이 있습니다. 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얼굴도 아주 이쁘고 몸매도 날씬하고, 아프리카 미인은 뚱뚱하지만 그 자매는 아주 날씬한 자매인데, 대학에 가니까 그 어머니하고 언니가 너도 이제 대학생 됐으니까 네 앞가림을 해라 그럽니다.
앞가림을 하라는 것은 알아서 이제 대학생을 하라는 겁니다. 거절하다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못합니다 거절하다가 하루 또 그런 말을 듣고 밤중에 뛰쳐나가서 길 가는 남자를 붙들고 당신 나 대학 가는데 도와줄 수 있습니까? 학비 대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니까 그 남자랑 잠을 자고 아이를 낳게 됐습니다. 어느 날 제 사무실에 와서 울부짖으며 피를 토하며 하는 말입니다. 그 남자는 내가 가장 싫어하는 타입의 남자입니다. 지금도 내 아이의 아빠가 그 남자라는 생각만 하면 소름이 끼치고 이가 떨립니다. 그렇게 이 여대생의 꿈은 꺾어졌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혈이 계속됩니다. 피가 멈추지를 않습니다. 저희 교회에 와서 한 두 달째 되는 때 그 피가 멈췄습니다. 아프리카인의 절망감, 젊은 청년 여대생, 남대생들의 절망감을 저희는 매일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카메룬 아이의 90% 이상은 젊은 미혼모들의 아이입니다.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 전도사로 있는 비행변이라고 하는 청년이 어느 날 제게 결혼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이 뭐냐, 어떤 부인을 위해서 기도하랴 했더니 목사님, 첫 번째가 처녀입니다. 그래? 두 번째는 믿음이 좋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내 기도하기 좀 어렵겠다. 하나님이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전능하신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좀 어렵겠다. 카메룬에 어디 처녀가 있느냐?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믿습니다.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드디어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 하나 가진 여자였습니다. 카메룬의 파괴된 가정, 결혼하기 전에 상식적으로 15세, 17세 되면 아이를 하나씩 갖고 그 아이는 부모 없이 남의 손에서 키워지고, 그러다 보니 파괴된 가정은 반복이 되고 자녀교육, 부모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고 가정의 따뜻함을 받지 못한 그들이 또 그러한 일을 반복함으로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신자들 제가 매주 3명씩을 상담을 하는데 거의 90%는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라지 못한 미혼모에게서 태어나고 제멋대로 자라다 제멋대로 일을 벌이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카메룬에 지금 에이즈가 심각합니다. 매일 600명이 에이즈에 감염되고 있습니다. 그 다수는 15세에서 25세의 젊은이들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인구의 14%라고 보건부 장관이 발표를 했지만 실제로는 20%가 넘는다는데 아무도 의문을 달지 않습니다. 카메룬의 청년들 5명이 있다면 1명은 에이즈 환자고, 저희 교회에서도 지금 10대, 20대 젊은이들 여러 명이 이미 에이즈로 목숨이 끊어졌습니다. 이 추세라면 2020년까지는 블랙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 인구가 전멸한다는 경고가 이미 나왔습니다. 왜 에이즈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너희 왜 에이즈를 겁을 내지 않느냐? 에이즈 걸리면 죽는데 왜 겁을 내지 않느냐 했더니, 목사님, 생각을 해보십시오. 말라리아로 죽으나 콜레라로 죽으나 장티푸스로 죽으나 굶어 죽으나 죽긴 마찬가지인데 그게 뭐 겁이 납니까? 카메룬의 평균 수명이 지금 45세입니다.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자포자기하며 꿈을 잃은 청년들을 볼 때 그 선교하는 선교사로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 꿈을 잃은 청년들, 자포자기하는 청년들을 사랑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이슬람입니다. 이슬람은 2003년 9년 작년에 제3회 카메룬 이슬람 청년회를 열었습니다. 카메룬 북부 마로에서 열린 이 이슬람 청년회에서 기독 청년들 이슬람으로 개종시키기 위한 전략이 결정이 됐습니다. 첫째는 남자들은 기독교인 처녀들을 무조건 임신시켜서 결혼한다. 일부 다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슬렘 여학생들은 기독교 청년들을 유혹을 해서 개종을 시켜라. 둘째는 외국에서 지금 사우디에서 막대하게 들어오는 돈을 통해서 가난한 기독교인들 가정에 재정적인 지원을 해서 그들을 개종을 시킨다. 셋째는 교회의 유능한 청년들을 유학을 시켜 이집트, 파키스탄, 수단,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로 유학을 시켜서 그들을 개종시킨다 등 이들은 공격적인 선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고에 의하면 그들은 작년 카메룬 남부에서만 2713명의 기독교인 청년들을 개종을 시켰고 1012명의 기독교 어린이들을 개종을 시켰고 122명의 기독교 처녀들을 결혼해서 개종을 시켰는데 그 처녀들은 대부분이 목사와 교회 지도자들의 딸입니다. 젊은이들에게 손길을 끼치는 또 그룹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카메룬은 대통령을 비롯해서 고관의 절대 다수가 사교 집단에 들어가 있습니다.
로즈 크루아와 프라마송이라고 하는 이 두 대집단의 정치, 경제, 또 재계, 그리고 교계까지 깊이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어떤 수단을 쓰든지 부와 성공을 쟁취한다는 것이고요. 그를 위해서 심지어는 사람의 피를 돌려가며 마시는 그러한 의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옴니스포라고 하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 자매가 어느 날 한 남자가 한국 돈으로 한 60만 원, 상당히 거기선 큰 돈입니다, 을 주면서 차 한 잔 마시라고 해서 따라간 적이 있습니다. 호텔 방에를 갔답니다. 그런데 옆방에서 심장 가져왔어? 폐는 있어? 이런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극적으로 탈출을 해서 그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장기를 그런 사교 집단 예배 의식에 사용하고 그 피를 마시는 일이 지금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슬람과 이단들이 이 젊은 영혼들을 강탈하는 이때 그런 카메룬 교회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카메룬 목사의 90%가 거듭나지 못했고 카메룬 루터교 총회장은 재작년에 젊은 여자들과의 부절제한 생활로 에이즈로 사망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할 일은 이겁니다. 카메룬의 교회들이 지금 잠자고 있는 이때에 복음적인 교회, 예수만 전하고 복음만 전하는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단으로 정죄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편협하냐? 왜 예수만이냐? 왜 성경만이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예수만, 복음만 전하기를 원합니다. 큰 마을마다 도시마다 교회들을 세우고, 그리고 교회들을 세우는 5개의 전담 전도팀을 전국에 지금 파견을 해서 교회를 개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꾼들을 위해서 지금 카메룬의 신학교를 세우고 그 신학교의 일꾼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들을 통해서 카메룬 사람의 저주받은 피, 검은 피에 예수의 붉은 피, 복음의 피가 흐르기를 소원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카메룬과 아프리카를 변화시키기를 바랍니다.